안녕하세요. 서울 자전거 휴게소입니다. 그동안은 자전거 관리법이나 AS, 유지의 문제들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엔 전기자전거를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 이제 막 구매 예정이 생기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전기자전거 A to Z 입문자들 꼭 알아야 할 기본 지식들 정리해 드릴게요. 나한테 맞는 전기자전거는 뭘까? PAS와 스로틀은 뭐가 다른 거지? 와트, 볼트, 암페어 같은 용어는 도대체 무슨 뜻일까? 뿐만 아니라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전기자전거 입문에 필요한 기초 지식들은 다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전기자전거를 알아보시다 보면 PAS, 스로틀 용어부터 헷갈릴 수 있어요. PAS는 Pedal Assist System의 약자로 페달 도움장치예요. 공유 전기자전거 타보신 적 있나요? 페달을 구르기 시작하면 모터가 작동해 뒤에서 누가 슉 밀어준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일반 자전거로 언덕을 올라가면 너무 힘든데 모터의 도움을 받으면 아무렇지 않게 슉 나갈 수 있습니다. PAS의 장점은 배터리를 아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또 운동 효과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반대로 스로틀은 오토바이나 스쿠터 레버처럼 손잡이를 돌리면 모터가 바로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엄지로 눌러서 작동하는 형태의 스로틀도 있고요. 페달을 밟지 않아도 오직 전기 힘으로만 주행이 가능하죠. 나는 운동이 필요 없다, 그냥 편하게 가는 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스로틀 형식이 딱입니다. 다만 페달을 쓰지 않고 100% 모터의 힘으로만 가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빠르고 운동 효과는 거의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스로틀은 가까운 거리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최대의 장점이에요. 결국은 어떤 방식이 더 좋은지는 내가 자전거를 어떤 용도로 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출퇴근, 운동, 여행 등 자신의 목적에 맞춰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하겠죠. 이제 PAS와 스로틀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잡히시나요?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제품을 보고 구경하고 계시면 제가 제일 먼저 드리는 질문은 용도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여쭤봅니다. 왜냐하면 제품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고 용도에 따라 유용한 제품이 다르거든요. 크게 등하원, 배달용, 출퇴근용, 라이딩용, 업무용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단 등하원용은 아이를 태울 수 있는 보조 안장이 편하게 있어야겠죠. 또한 아이를 태우고 페달을 열심히 구르기는 너무 힘이 드니 보통 스쿠터 형태들의 제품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배달의 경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주행거리입니다. 하루에 몇십 킬로씩 이상을 달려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순한 스쿠터 타입보다는 PAS 방식 전기자전거가 훨씬 유리해요. 페달링을 병행하면 배터리 효율이 좋아지고 장시간 운행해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문적인 배달이 아니면 업무용으로 잠깐씩 잠깐씩 지름을 나르거나 장보러 마실 다니는 정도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럴 땐 주행거리보다는 편리한 이동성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스로틀 기반의 스쿠터형을 추천드려요. 가볍게 타고 내리기 편하고 따로 번호판이나 보험 등록도 필요 없이 간편하죠. 라이딩은 조금 성격이 달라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취미와 레저 목적이 강하기 때문에 주행감과 퍼포먼스가 중요합니다. 언덕을 시원하게 오를 수 있는 고출력 모터, 그리고 장거리 주행을 뒷받쳐줄 대용량 배터리가 핵심입니다. 또 장시간 타다 보면 승차감이 큰 차이를 만들어요. 그래서 가성비형 자전거보단 고출력, 고용량 배터리를 갖춘 스타일이 만족감을 더 높여줄 거예요. 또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리시한 자토바이 제품들도 인기가 많습니다. 전기자전거를 처음 타시는 분들은 500W, 300W, 48V, 20A 이런 용어들이 생소하죠. 인터넷에서 제품을 비교해보려 하셔도 용어들이 어려워 헷갈려 하실 거예요. 알기 쉽게 제가 W가 뭔지, V가 뭔지, AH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W는 와트입니다. 쉽게 설명해 힘이에요, 힘! 전기자전거가 얼마나 힘있게 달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죠. 숫자가 높을수록 언덕을 잘 오르고 무거운 짐을 싣고도 거뜬히 달릴 수 있습니다. V는 전압입니다. 배터리의 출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전압이 높을수록 순간적으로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와트라도 전압이 높으면 조금 더 짜릿짜릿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H는 암페어입니다. 배터리의 연료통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숫자가 클수록 오래 달릴 수 있다는 뜻이고 10A보다는 20A 배터리가 2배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암페어마다 어느 정도 달릴 수 있다고 정의 내릴 수 없는 이유는 사용자마다 주행 스타일도 다르고 PAS 방식이나 스로틀 방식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배터리의 용량이 클수록 더 먼 거리를 달릴 수 있고 충전을 덜 자주 시켜도 됩니다. 정리하자면 W는 힘, V는 순간 출력, AH는 암페어, 주행거리라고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또 교통법규에 따른 간단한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거 헬멧 꼭 써야 합니까? 자전거 도로 들어갈 수 있나요? 면허 필요한가요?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PAS 전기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자전거에 해당이 되며 헬멧 착용이 의무는 아니고 권고사항입니다. 하지만 스로틀이 장착된 제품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기 때문에 헬멧 착용은 법적 의무이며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법적 문제를 떠나 착용은 안전을 위한 필수 장치입니다. 사고 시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꼭 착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전거 도로 진입 가능 여부는 저번 영상에서 다루긴 했지만 간단하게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제품명을 검색했을 때 명칭이 전기자전거로 나오면 진입이 가능하고 전동 스쿠터로 나오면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전기자전거에 스로틀을 장착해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자전거 도로에 진입이 가능한 기준은 500W 이하고 제품의 무게가 30kg 이하, 또 시속이 25km에서 모터의 동력이 끊기게 돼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튜닝한 limit 해제 제품은 단속 사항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면허 소지 여부는 자전거 도로 진입 가능 여부와 비슷하게 제품명을 검색했을 때 전동 스쿠터로 나오면 필수로 소지하셔야 합니다. 다만 명칭이 전기자전거로 나오는 제품에 스로틀이 추가되면 자전거 도로에 진입은 가능하지만 면허 소지 여부에선 스로틀이 장착되면 면허가 필수로 있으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스로틀 기능이 장착돼 있으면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원동기 면허 이상이므로 운전면허도 가능합니다. 종종 원동기 면허 따로 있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도 계시는데 자동차 면허증만 있으셔도 충분히 가능하게 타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은 전기자전거 입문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A to Z 기본 지식들을 정리해드렸는데요. 복잡하고 어지러웠던 정보들이 조금은 정리되셨나요? 아, 저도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결국 전기자전거는 나에게 맞는 용도를 정확히 알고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헬멧은 법적인 의무 여부를 떠나 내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필수 기본 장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는 전기자전거를 더 즐겁게 안전하게 타실 수 있도록 유익한 정보들 계속 준비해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